수원의 광고, 광교 호수공원에 나와 있는데 조그만 저수지 같은 그런 공원이네요. 그러니까 주변에 아파트도 많고 그렇긴 한데, 음, 카페나 뭐 그런 거는 많지 않은 것 같고, 어, 대부분 신식, 음, 뭐 아파트들이 좀 많이 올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뭐 규모가 큰 것 같지는 않아요. 어, 그리고 각종 뭐 이렇게 꽃들도 많이 심어져 있고, 어, 산책길, 어, 그런 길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가다 보니까 캠핑장도 있는 것 같고, 어, 분수쇼 이런 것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보니까 연꽃이, 음, 이렇게 있는데 연꽃도 많이 피어 있습니다. 시-, 이렇게 아직은 날씨가 좀 너무 햇살이 좀 따가워요. 따가워서, 어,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도 어우, 좀 덥고 따갑습니다. 근데 바람이 좀 이제 가을바람, 음, 선선한 바람이 불기 때문에 아직은, 어, 그래도 예전보다는 훨씬, 어, 좀 시원하고 그렇습니다. 걸을만 해요. 아마 한 여섯 시쯤 되면 아마 산책하기가 제일 좋은 그런 시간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됩니다. 어, 제가 호수, 호수라고 말하기 좀 그런데 이 저수지는 많이 다녀봤어요. 천안에서도 그렇고 뭐 다른 지역에도 많이 다녀봤는데, 천안에 있는 그 호수, 어, 단국대 캠퍼스 있는데 있는 그 호수 이름은 자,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. 규모가 크고 거기는, 어, 주변에 카페들도 좀 있고 연꽃도 어마어마하게 피어 있습니다. 그리고, 그리고 정원도 잘 돼 있고. 그런데 여기는 또 그런 도심 속에서, 어, 나름대로의 그런 또 운치가 있네요. 전망대도 보이네요. 저 위에, 저 위에 보면 전망대 보이시죠? 네, 전망대도 보이고 거의 주변이 이렇게 아파트로 많이 돼 있어요. 지금 아이들이 지금 분수광장에서 놀고 있네요. 어, 뭐 깨끗한 물인지는 모르겠어요. 솔직히 저수지 물이.
어쨌든 뭐 텐트도 가져오고 가족들이 좋은 시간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좀 한가라, 한가로워 보이고, 어, 여유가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? 음, 나름대로 좀 초입에서는 좀 차가 좀 막힙니다. 음, 그래도 기다린 보람은 뭐 없지 않아 있어요. 어, 고기들이 좀 보이네요, 저기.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는데, 어우, 고기들이 뭐 새끼들이 엄청났네요. 이렇게 보면, 카메라 view로 보면 참 멋있어요, 이 모습이. 카메라 view 보시죠. 아, 이렇게 멋있어요. 그 사진 스커트를 한 장 날려야 되는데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